변비 해결을 위한 다섯 가지 천연 완하제 음료. 변비 해결을 위한 다섯 가지 천연 완하제 음료. 화학적 완하제는 장기적으로 사용할 경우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변비와 맞서 싸우기 위해 충분한 섬유질을 제공하는 천연 식품 및 주스를 섭취해야 한다. 이 글에서 공개하는 다섯 가지 천연 완화제 음료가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변비는 가장 흔한 소화 장애 중 하나이다. 실제로 변비 때문에 고통받는 환자의 숫자는 가벼운 위장 질병 환자보다 더 많다. 변비는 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발생한다. 장 기능 문제는 장의 움직임을 느리게 하며 일반적인 배변 활동을 하지 못하게 막아준다. 결과적으로 불순물이 대장에 축적된 뒤 며칠이 흐르면 염증, 가스 및 통증과 같은 증상이 유발된다. 일부 식품에 포함된 특정 물질을 소화하는데 어려움이거나 탈수로 인한 대변의 경화로 인해 변비가 발생할 수 있다. 변비가 항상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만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만성화가 되지 않도록 치료할 필요가 있다. 다행스럽게도 부작용 없이 변비 문제를 완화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완화제 특성을 지닌 주스 레시피가 몇 가지 존재한다. 이 글에서는 집에서 손쉽게 시도할 수 있는 최고의 레시피 다섯 가지를 공유하고자 한다. 알로에베라 꿀 주스. 천연 알로에베라 주스는 훌륭한 천연 완화제이다. 변비 완화뿐만 아니라 염증 및 산성 위액의 과도한 생성을 조절할 수 있다. 꿀의 특성과 결합하면 장의 세균을 조절하기 위한 최적의 해결책이 된다. 재료 알로에베라 젤 육 테이블스푼 구십 그램, 물 이분의 일 잔 백 밀리리터, 꿀 일 테이블스푼 이십오 그램. 방법 알로에베라 과육을 추출한 뒤 물과 꿀을 첨가하여 믹서기에 갈아준다.
이 주간 공복의 상태에서 마신다. 이. 무화과 바나나 주스. 무화과에 포함된 식이섬유질은 변비로 고통받는 장의 움직임을 자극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바나나와 꿀의 영양소와 이러한 특성이 결합되면 소화 불량을 줄일 수 있고 불순물 제거를 촉진할 수 있다. 재료 생무화과 또는 건무화과 세 개 깐 바나나 한 개, 꿀 일 테이블스푼 이십오 그램, 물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방법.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은 뒤 스무디 질감이 될 때까지 갈아준다. 매일 밤 자기 전에 마신다. 변비가 완화될 때까지 이 치료법을 반복해보자. 사과 파파야 주스. 파파야의 소화 효소 및 사과의 식이 섬유질로 인해 사과 파파야 주스는 변비를 조절할 수 있는 순환 완화제의 역할을 한다. 무엇보다도 이 주스의 천연 당분은 신체에 에너지를 공급하여 하루 동안 활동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재료 풋사과 한 개 깐, 파파야 삼 조각, 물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꿀 일 테이블스푼 이십오 그램. 방법 과일을 자른 뒤 물 반찬 및 꿀과 함께 믹서기에 넣어준다. 스무디의 질감이 완성되면 공복이나 아침 식사에 마신다. 적어도 이 주간 매일 마신다. 배아마씨드 주스. 배와 아마씨드의 조합은 높은 수용성 섬유질 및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므로 순환 완화제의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의 생균제 역할을 하고 건강을 보호하는 식물균을 제공한다. 재료 배 두 개, 아마씨드 일 테이블스푼 십 그램, 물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 방법 배껍질을 벗기지 않은 채 자른 뒤 아마씨드와 물과 함께 믹서기에 넣어준다. 스무디의 질감이 되면 공복의 상태에서 마신다. 주 삼 회 마시면 된다. 키위 오렌지 주스. 키위가 신체에 흡수되면 장의 운동성을 개선시키며 변비를 완화시키는 액티니딘이라고 불리는 효소를 생산한다.
또한 오렌지는 상당한 양의 식이섬유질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는 소화 과정 최적화에 필요한 물질이다. 재료 오렌지 다섯 개, 키위 네 개. 방법 오렌지 다섯 개에서 즙을 짜낸 후 키위를 자르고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어준다. 덩어리가 사라질 때까지 충분히 갈아준다. 주스를 따라낸 뒤에는 주스의 효과를 잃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마시는 것이 좋다. 아침에 일어나 이 주스를 공복에 섭취하고 삼십 분 후 아침 식사를 한다. 여기서 소개된 주스 다섯 가지는 성가신 소화 장애인 변비를 완화시킬 수 있는 맛 좋은 천연 대안책이 될 것이다. 한번 시도해보자.